Hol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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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a. When I first saw you, you saw me back and I felt new. Please don't be shy. I know that you feel like me too. Don't be afraid. Give me.
느낌이? 맛있어?
나는 잘 모르겠어.
<laughs> 그래요.
근데 나는 이거 와인 잘 안 먹어봤잖아.
어.
근데 레드는 항상 첫 맛이 거의 좀 뜰었거든? 근데 얘는 안 뜰고. 나는.
그러니까 그래서 가볍다고 생각했지.
얘는 약간 상큼한?
응.
근데 좀 온도가 좀 따뜻해.
그리고 포도 냄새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.
사과 먹을 때 그 씨 쪽에 있는 거 먹었을 때 그런 느낌?
어, 어,
그럴 수도 있겠다.
그지. 약간 그런 느낌.
어, 어. 묽은 느낌은 아니야, 확실히.
이걸로 먹어도 표현을 잘해야 되겠다. 그치?
바디감이 그렇게 없지 않아, 내가 보기에는.
이게 body감이 있는 거야.
바디감이 뭐야?
있는 거야.
좀 무겁다.
엄청 묽진 않은 것 같아.
자, 내가 지금 방금 마신 이거 알베르 비쇼 헬록스 꼬르똥이라고 하거든? 이름이? 얘 만든 이제 생산자 노트를 내가 읽어줄게. 우드, 스파이스한 아로마가 잘 익은 붉은 과실향과 조화를 이룬다. 어때?
모르겠는데.
1도.
부드러운 탄닌감이 입안에 벨벳을 머금은 같은 질감을 주며 향긋한 과실미가 오랜 시간 동안 피니쉬를 이룬다.
모르겠는데. <laughs>
형 어때? 이게 지금 생산자 노트에서 이 와인을 평가할 때 이렇게 나온 거야.
한번 먹어볼래, 너? <laughs> 먹어볼까?
자, 다시 마셔보고 우드 스파이시한 아로마가 잘 익은 과실향이 나나.
그러니까 우드 스파이시한 과일 향이 나는 그 맛이 무슨 맛이야? 저 맛이라고?
응, 이 맛이야.
맛 평가를 하면은 재구매 의사가 있어. 일단 첫 번째.
아니,
없어.
이거 지금 이거 우리 처음 이거 먹은 거 이거?
첫 번, redwine.
이것도 재구매 의사 있어.
난 잘 모르겠어.
난
없어. 두 명 없고. 형 있으면 얼마 정도면 이거 사 먹을 것 같아?
떫진 않아서 난 그게 좋아갖고 한 뭐 2만 원대? 웃겼어?
<laughs> 아니 이게 지금 10만 원대의 와인인데 두 명은 재구매 의사도 없고 한 명은 좋대 <laughs> 좋은데 2만 원이면 사 먹겠대.
그러니까 만약에 나도 사 먹는다라고 하면 고가라고는 생각 안 할 것 같아. 그냥 맨 처음에 블라인드 테스트로 했을 때 이거 그냥 좀 저렴한 와인 같은데?
마셔보세요.
이거 다 찍는 거야?
응.
멋있는 척 한다.
그래, 이게 좀 독특하다니까, 이것도. 얘도 딱 그 떫지도 않고 그냥 맛있는 술? 딱, 오, 와! 이런 거. 짧은 건 존나 먹다가 갑자기 얘를 먹지 그러면 우와! 이럴걸?
<laughs> 코넌드럼 이거 추천합니다. 이렇게. 짜잔.
인천에 사는 알수도 추천합니다.
<laughs> 짠.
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
필요 없어.
더 맛있어졌어.
진짜?
어때?
역시 맛있어.
역시 맛있어.
와인 처음 먹는 알스가 이게 맛있다고 맛있는 거야.
<laughs> 자, 이제 레드와인 세 번째 오픈하겠습니다.
좋은 네.
캐논볼 까베르네 쇼비뇽. 얘도 미국 와인이고요. 캘리포니아에서 나온 와인. 마지막 세 번째 와인 한번 짠 한번 해볼까?
까베르네 쇼비뇽.
<laughs> 생산자 노트 한번 이야기를 해줄게.
들뜬네.
잘 익은 베리와 홍차. 공감돼?
베리 왕자.
꽃 향기가 부드럽고 공감돼? 체리, 초콜릿, 헤이즐넛의 맛이 진하게 입안에서 감돌며 길게 지속되는 피니시가 이어져 다시금 와인의 깊이를 느끼게 한다. 꽃 향기도 느끼고
응, 나도.
헤이즐넛도 좀 느끼고 초콜릿이랑 헤이즐넛도 좀 느끼고
응, 근데 초콜릿 무스랑 약간 비슷하지 않아?
초콜릿 무스랑 다르게 약간 산도도 좀 있어.
그래? 난 되게 초콜릿 무스 되게 비슷하다는 느낌 좀 받긴 받았거든?
초콜릿 무스가 약간 무거운 다크 초콜릿을 마시면 얘는 약간 가볍고 산미가 강한 다크 초콜릿.
여기까지 만약에 평가를 했었을 때 우리가 지금 첫 번째 레드와인 마셨던 게 프랑스 비싼 거 피노누아,
아,
응.
두 번째가 이제 코넌드럼 미국 와인이고 세 번째가 캐논볼. 형은 순위를 매기면 어떻게 돼?
나는 저 커넌드럼.
1번이 코넌드럼, 2번이
그 다음에 캐논볼.
피노누아가 3번. 누나는?
나 똑같은 것 같아.
아, 역시 피노누아가 꼴찌군요. 와인에 입문하는 사람들도 그냥 프랑스 와인이면 다 좋은 줄 알고, 그러니까 원래 와인의 종주국처럼 대게 먹고 레드와인 먹었지.
근데 이거 자체가 비려.
아!
어때 어때? 왜, 장난 아니야?
와, 더 심해!
침 뱉어.
진짜 화이트 와인은 더 심해.
<laughs>
절대 먹으면 안 돼. 대게는 와인이랑은 좀 안 맞나 봐.
이거 와사비 찍어 먹어도 맛있어.
아, 씨. 야.
여기부터 이제.
누나, 구독자한테 한마디만 해줘.
와인이랑 대게는 아니에요.
야, 니네 여자친구랑 둘이 잔다고 대게랑 와인 먹다가 니네 헤어진다.
<laughs>
아니야.
양념게장이랑 레드와인 진짜 아니야.
여기 더웠지?
<laughs> 나 진짜 뒤질 뻔했어. 진짜 악 소리 나서.
먹태, 먹태.
간장게장이다.
아니 진짜 최악이야. <laughs> 나 내려놨어. 야, 이건 아니야.
아, 이게 입이 떨떠름하면서 이게 비린내가
아니야. 왜 비려?
개비린내가 거의 10,000% 올라오지.
장난 아니야.
마실 때 린스를 한다는 건.
잔을 닦는 거죠?
블루 비데와 같다.
<laughs>
깨끗하게 맑고 자신있게 블루 비데.
자, 이렇게 swirling하고 병에 있는 기존에 마셨던 것들을 좀 많이 향을 제거를 하고 마시고 나서 다시 이제 따라라라고 하는 거지. 그래서 요거는 알면 좋아. 그래서 약간
상식, 상식. 오늘 상식. 그래서 여자친구와 데이트할 때는 린스를 하라는 거.
와인?
자, 첫 번째 피노누아.
이거 색깔 너무 이쁜데?
변기통이 비유를 해요.
그래. 근데 이건 아니
넌 또 왜 이걸 이렇게 하니?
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는 거야?
아, 이거 틀어놨어?
<laughs>
나는 처음에 먹었던 거랑 지금이랑 큰 차이는 못 느껴.
이걸 무슨 맛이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을까? 한국적으로.
쉬고 쉬고 쉬고.
쉬고 쉬고 쉬고. 꼬락.
헤어지고 싶은 여자와 동해바다 가서 대게와 알리스 꼬리는 걸 먹으면 너 우리 헤어질 수 있어.
꼬리냐?
그것도. 나 코넌드럼 어떤지 쩌는.
저거랑 이거랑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이게 달짝지근한 맛은
그래서 솔직히 와인 모르는 사람이 저거 먹어도 진짜 맛있다고 할걸? 내가 딱 먹었을 때도 맛있다고 딱 했어.
코넌드럼 적극 추천.
개 추천!
개추천.
여자친구랑 사귀려면 저거 먹어라.
믿고 마실 수 있는 느낌이지 않나, 코넌드럼.
이게 보통
캐논볼 오픈한 지 1시간. 요거 좀 마셔보자. 아, 저기.
캔논볼은 어떻지?
처음보다 맛있어. 나는 그래.
근데 나는 몰라. 크게 차이는 잘 못 느끼겠는데 꽃향 확실히 나는 거야.
처음에 나, 두 번째 나.
지금이 나와.
나도 두 번째가 나.
구독자 여러분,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.
오!
구독자 여러분,
<laughs>
아니.
진짜 존나 묻혀 진짜. 아, 많이 묻혀야 되는구나.
신기하죠, 여러분?
<laughs>
사과가 이만해.
아니야.
투바.
아니야.
아?
호박.
똥이 존나 가득 차 있는 엉덩이. 방구 냄새가 진짜 난 방구 냄새가 별로 안 나. 어쩌다가 난 방구 냄새가 나. 근데 얘는 다 먹었어, 우리 와인?
<laughs>
자, 1번 맛없고, 2번 so so, 3번 맛있어, 4번 이거는 좀 따놓고 시간 지나면 맛있어.
아니, 알았어.
그리고 얘는 처음부터 끝까지 맛있어. 그리고 얘도 처음에는 좀 뜰본데 시간 지나면 맛있어.
나는 redwine을 좋아하니까 일단 이게 1번. 그다음에 나도 이거 3번, 4번, 5번, 6번.
캐논볼.
1, 2, 3.
똑같네.
아깝다. 1, 2, 3.
우리가 뭐 입맛이 다 똑같나 봐.
나랑 똑같아.
비슷한가 봐.
나의 맛평가는 칠레 와인 돈레이 샤도네이는 산미가 너무 강하다. 와인을 처음 마시는 분들도 조금 접하기 힘들지 않나. 가격대는 10,000원대의 와인이니 좀 느끼한 거나 뭐 이런 거나 먹을 때는 좀 추천을 하지만 회랑은 먹지 말라. 자, 이 두 번째 테라마터 쇼비뇽 블랑 같은 경우에는 식전에 약간 침샘을 돋구는 식전주 같은 느낌. 그리고 이 미국 와인 캘리포니아 샤도네이 롱반 같은 경우에는 엄청 greasy하고 대중적으로 좀 어느 정도 회랑 어울리는 가격대는 이제 한 10,000원 후반대 정도. 이 화이트 와인 3병 중에서는 1번, 2번, 3번 가격대는 10,000원, 10,000원, 10,000원 중반대 이렇게 보면 됩니다. 그리고 레드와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늘 3병을 마셨는데 이 프랑스 부르고뉴 쪽에 나오는 피노누아 알록스 꼬르똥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품종 자체가 어렵다 보니까 초보자들한테는 추천을 하기 좀 힘든, 쉽게 말해서 임팩트 없다, 그 정도의 느낌인 것 같고, 이 미국 와인 코넌드럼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맛있다. <laughs> 그냥 와인을 잘 몰라도 이건 맛있네 이 정도. 이 캐논볼 까쇼 같은 경우에도 가격 대비 한 35,000원, 30,000원 중반대 치고는 사서 마셨을 때 후회하지 않을 정도.
I know that you feel like me too. Don't be afraid. Give me your love, baby, give me your hand now, and I just wanna go with you anywhere. I feel like I'm not awake. I wish you could take me away, but nothing will happen today.